예, 3번 창 거실창 첫 줄 내려갈게요. 3번 창 1302호. 예, 잘 보이시죠? 자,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 아, 이쪽에 백업 안 넣네. <laughs> 백업 넣고 해줄게요. 자, 좀 나왔네. 자, 잘 보이시죠? 샤시 콘크리트 깨끗하게 해놨습니다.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 눈으로. 그럼 사진 찍고 시공할게요. 시간이 없어요. 빨리 해야 됩니다. 오늘도 빠듯하게 사진 찍고 시공할게요. 예. 네, 웃다빠는 시공이 됐습니다. 와, 다 힘드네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예, 저기 중간 다빠 여기로 가볼게요. 예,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 갈게요. 저 태양열 때문에 저 될라나 모르겠네. 되겠죠 뭐. <laughs> 예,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 예, 3번 창 첫 줄, 예, 중간 다빠입니다. 난간대 옆에요. 예, 콘크리트 쪽 깨끗하게 돼 있죠. 예, 자, 확인하시고요. 자, 그럼 사진 찍고 시공할게요. 예, 갈 길이 멀어요. 예, 3번 창, 예, 중간 다빠, 첫 줄 중간 다빠 하고 내려왔고요. 아래 다빠입니다. 예, 어제 이거 제거한다고 엄청나게 애먹었어요. 여기도 애먹었는데 저쪽 1번, 2번은 엄청 애먹었어요. 예, 여기 울퉁불퉁한데 막 낀 게 있어가지고 한 땀 한 땀 팠습니다. 한 땀 한 땀. 아, 이 진짜 그래도 3번은 그나마 나서요. 2번하고 1번은 와, 진짜 엄청 힘들었어요. 자, 잘 보이시죠? 샤시 콘크리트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진 찍고 빨리 시공할게요. 갈 길이 멀어요. 이 실리콘 안 모질라나 모르겠네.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자, 그럼 사진 찍고 빨리 할게요. 예. 네, 3번 창 첫 줄 아래 따빠까지 됐습니다. 예, 테이프 띄다가 여기 한번 찍었어요. 예, 괜찮아요. 예, 여기도 찍었네? 예, 못 봤는데. 예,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관계없습니다. 자, 갈 길이 멀어요. 사진 찍고 빨리 갈게요. 아, 따 시간 많이 걸리네요. 이거 백업 박아가면서 하니까. 예, 빨리 갈게요. 사진 찍고. 3번 창 첫 줄 아래 따빠까지 했어요. 예, 3번 창 두 번째 줄 내려가겠습니다. 아, 시간이 쫓기네요 또. 3번 창 두 번째 줄입니다. 잘 보이시죠? 예, 아직 백업을 안 넣었어요. 예, 백업 넣던 도중에 프라이머 마르라고, 예, 일부러, 예, 영상부터 찍고 있습니다. 자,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 눈으로. 자, 사진 찍고, 예, 빨리 시공할게요. 시간이 없습니다. 와, 이거 태양열 때문에 엄청, 예, 걸리적거리네 진짜. 자, 사진 찍고 시공할게요. 예, 3번 창 두 번째 줄 웃다빠 됐고요. 예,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빨리 찍고 갈게요.
3번 창 두 번째 줄 중간 다빠입니다. 중간 다빠. 이거 아무튼. 예. 자, 안쪽에 콘크리트 쪽 보여드릴게요. 아직 백업재는 안 박았고요. 자, 잘 보이시죠? 예, 빨리 사진 찍고 할게요. 시간이 없습니다. 3번 창 두 번째 줄 아래 다빠입니다. 와, 이 태양열 때문에 돌아버리겠네 진짜. <laughs> 자, 빨리 해볼게요. 예, 중간 다빠는 하고 내려왔습니다. 자, 잘 보이시죠? 잘 안 보이실까? 예, 잘 보일 겁니다. 저는 화면이 안 보여가지고 모르겠어요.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자, 사진 찍고 할게요. 예. 3번 창 두 번째 줄 아래 다빠요. 와, 저도 시간 많이 걸리는데. 예, 빨리 할게요. 예, 3번 창 두 번째 줄 아래 다빠까지 잘 됐습니다. 아, 이거 뭐 쓰레기가 붙었네. 예, 괜찮아요. 아까 없었는데 금방 제가 방충망 닫으면서 떨어졌는가 봐요. 예, 괜찮습니다. 두껍게 쌌고요. 떼볼까? 시간이 없는데. 잘 안되네. 예, 됐어요. 예, 잘 보이시죠? 예. 자, 빨리 갈게요. 예, 요 시간 많이 걸려요, 요거. 아, 저 시간 엄청 걸릴 텐데. 예, 2번 창이죠. 역순으로 왔으니까. 자, 빨리 사진 찍고 갈게요. 예, 3번 창입니다. 이거 거실창. 아, 저것 때문에.